바로 이 두 번째 시간에는 힘을 쓰는 방법. 오른쪽 팔을 이용하라. 이게 키포인트입니다, 여러분. 오른손이 내 비거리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, 김정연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 비거리 레슨 이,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여러분 저번에 첫 번째 탄에서 나온 거 열심히 연습하셨죠? 두 번째는 이 꽉 잡은 힘을 더욱더 줘서 더 멀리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첫 번째 시간 때는 어떻게 했죠? 채가 움직여서 공을 쳐야 된다고 했다면 바로 이 두 번째 시간에는 힘을 쓰는 방법. 오른쪽 팔을 이용하라. 이게 키포인트입니다, 여러분. 오른손이 내 비거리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떻게 해요? 내려와서 빵! 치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. 하나라도 놓치신다면 비거리 늘리기에 실패할 수 있어요, 여러분. 집중하세요. 자, 우리 첫 번째 시간에 헤드를 보내줘서 백스윙을 했다면 이제 여기부터 시작입니다. 두 번째 탄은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서 확 내리는 것이 아니라 싹 갖고 도는 건데 오른쪽 팔이 오른쪽 옆구리를 스쳐 지나가듯이 치셔야 돼요. 그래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. 오른쪽 팔이 오른쪽 옆구리를 스쳐 지나가면서 치면 뭐가 좋냐? 내가 힘을 줘서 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 힘을 줘서 칠 수 있다는 거에서 비거리가 늘 수 있는데요. 자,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냥 친다면 이 정도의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충분히 멀리 나갈 수 있지만 훨씬 힘을 받는 걸 볼 수 있죠. 오른쪽 옆구리를 스쳐 지나와서 빵 치게 되면 비거리를 늘릴 때 내가 이 힘을 빠져나가는 부분들을 보완해서 몸에서 힘을 끌어다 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헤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그 다음엔 이 몸통의 힘을 이 헤드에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. 들었으면 끌고 내려와서 옆구리를 스쳐서 빵 칠 수 있다면 공이 훨씬 강력한 힘을 받아서 멀리 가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건 연습장에서든 필드에서든 쓸 수 있는 방법이고 우리가 연습장에서 비거리 늘리기 훈련을 할 때 중요한 점 두 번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이 왼발을 사용하는 겁니다. 이 왼발이 디뎌지지 않기 때문에 비거리를 늘릴 때 버텨서 쭉 돌 수가 없는 건데요. 이 왼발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자, 왼발을 백스윙 들 때 뒤꿈치를 들어줍니다. 뒤꿈치를 들어서 내려올 때 디디면서 가는 건데요. 이 원리의 이유는 왼발 뒤꿈치를 들었을 때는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다 갈 거예요. 백스윙 할 때. 자, 그렇다면 내려올 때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다 간 발이 왼발로 다 보내주기 위해서는 여기서 그냥 칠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디뎌준다면 훨씬 확 그냥 발을 붙이고 쳤을 때보다 훨씬 확 왼발을 디뎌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훈련들을 거듭한다면 내가 몸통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느낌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느낌을 찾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미 거리가 늘어 있고 비거리의 훈련을 마칠 수가 있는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 편에서 바로 이 늘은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 정리해서 똑바로 보낼 것인가, 실전에 나가선 내가 어떻게 이용해야 잘 갈 것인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. 안녕!